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육군 동반입대병 2025년 6월 입영 모집 안내 드리겠습니다. 동반입대병이란 가까운 친구, 친척이나 형제, 동료와 함께 입영하여 함께 훈련을 받고 같은 생활권 단위 부대로 배치되어 전역까지 군복무를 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여러분들이 동반입대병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친구하고 같이 들어가거나 형제하고 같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들어가면요, 대부분 관계가 별로 안 좋아져요. 그래서 저는 군생활을 하는 동안에 동반입대병으로 들어온 친구들, 잘 지내서 가는 친구들도 봤지만 대부분이 그렇지 못해요. 그 이유는 많은 사람이 비교를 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부담감이 상당히 많습니다. 군대는 그냥 혼자 들어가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그런데도 나는 이 친구와 정말 군대를 같이 가고 싶어요. 그러면 지원하셔도 됩니다. 모집 일정은 25년 2월 26일 수요일 14시부터 3월 4일 화요일 14시까지, 1차 선발은 3월 5일 수요일 10시, 최종 선발은 4월 10일 목요일 10시, 입영월은 25년 6월, 계획 인원은 750명입니다. 입영 부대 및 모집 인원은 영상 뒷부분에도 있고 짬누나 블로그에 가셔도 있습니다. 지원 자격은 18세에서 28세, 병역 판정검사 결과 현역병 입영 대상자로서 신체 등급 1에서 4급인 사람, 병역 판정검사를 받지 않은 사람은 1차 선발 후 수험표에 기재된 지원병 신체검사 일자에 참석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범죄 경력에 해당되지 아니하는 사람입니다. 징역 또는 금고 이상의 형, 집행유예 포함을 선고받은 사람, 수사 또는 재판 중에 있는 사람으로서 최종 선발 합격자 발표일 7일 전까지 수사 종결 처분, 결정 또는 재판이 확정되지 아니한 사람, 처분 미상으로 통보된 사람으로서 최종 선발자 발표일 7일 전까지 처분 결과가 판명되지 아니한 사람입니다. 대체역의 편입 및 복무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대체역 편입원을 제출한 사람은 지원 제한됩니다. 육군 일반병, 그러니까 징집병이죠. 입영일자가 결정된 경우 입영일자가 30일 이상 남아 있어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현역병 입영 본인 선택원 선택하실 때 나 모집병을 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30일 이상 남아 있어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육군, 해군, 공군, 모집병 등에 이미 접수 중이거나 최종 선발된 사람은 이중 접수가 불가합니다. 그 대신 접수 취소 이후에는 가능합니다.
지원 방법은 병무청 누리집 군지원 안내, 지원서 작성, 수정, 취소, 통합지원서 작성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두 명이 각자의 공동인증서 로그인 접속하셔가지고 첫 번째 본인 A가 로그인 후 지원서 작성 시 동반자 B의 주민번호 입력 후 접수를 임시 접수 상태로 놔둡니다. 두 번째 B가 재로그인 후 지원서 작성 시 A의 주민번호를 동반자로 입력 후 접수 완료합니다. 서로 다른 응시지역에서 지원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별도의 구비서류 제출 및 면접 전형 등의 절차 없이 전산 추첨으로 선발하고 신체 등급 및 범죄 경력에서 결격사유 발생 시 선발 제외됩니다. 지원서 작성 시 단독 입영을 희망하지 않을 경우 동반자의 결격사유로 본인도 선발에서 제외 처리됨. 요거 잘 보셔야 되겠죠. 단독 입영을 희망하는 경우에만 일반병으로 입영이 가능합니다. 유의사항 잘 보셔야 됩니다. 조기에 입영할 목적으로 친구 관계를 위장하여 지원할 경우 관련 법규에 따라 지원자 모두 선발, 취소 등 불이익 처분을 받게 됩니다. 지원서 접수 시 단독 입영 희망 여부에 따라 동반자가 자격 미달일 경우 단독 입영이 가능하니 신중하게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동반입대병 지원자 1명이 입영 전 입영판정검사 결과 신체등급 7급으로 판정된 경우 단독 입영을 희망하지 않는 사람은 동반입대병 선발이 취소됩니다. 단독 입영을 희망하는 경우만 육군 일반병으로 입영이 됩니다. 현역병으로 입영 판정검사가 결정된 사람이 모집병에 선발되면 현역병 입영 판정검사는 취소되거나 새로운 일자로 변경됩니다. 입영 판정검사는 지작사 동부 7사단, 12사단, 15사단, 21사단, 36사단, 지작사 서부 3사단, 5사단, 6사단, 51사단, 55사단이 되겠습니다. 입영 판정검사란 입영 후 부대에서 실시하는 신체검사를 병무청에서 입영하기 전에 실시하는 신체검사, 단 입영일 전 6개월 내에 병역판정검사, 재병역판정검사, 현역병 지원 신체검사, 입영판정검사를 받은 사람은 제외됩니다. 이 제도는요, 여러분들을 위한 제도예요. 여러분들이 전방에 가서 군대에 들어가가지고 신체검사에서 이상이 발생이 되면 어떻게 된다? 귀가 조치가 됩니다. 그거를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병무청에서 사전검사를 받게 하는 제도입니다. 여러분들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동반입대병 모집 계획을 보면 구분, 계획 인원, 접수기간, 합격자 발표 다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입영부대 및 계획 인원에 입영부대가 여러분들이 지작사 동부, 지작사 서부 어디를 신청하냐에 따라서 계획 인원이 다르죠. 그래서 잘 보고 신중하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동반입대병 지방청별 신체검사 일정이 다릅니다. 그래서 내가 어느 지역에서 신청하냐에 따라서 신체검사 날짜가 다르니까 요것도 일자, 장소 확인하시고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군대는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군대를요, 그냥 아무데나 가면 되겠지. 어떤 특기병이든 가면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체력이 좋아. 이런 분들은 상관없어요. 그런데 내가 남들보다 체력이 좀 약하고, 그 다음에 알러지 같은 증상도 좀 있고, 암기도 조금 힘든 것 같고, 이럴 때는요, 여러분, 군대는요, 특기병을 잘 보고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군대 특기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다릅니다. 제가 육군에서 24년을 복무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특기병에 따라서 다 임무가 다르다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특기병이 그냥 군대에서 생활하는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인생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군대에 들어가셔서 전문가가 될 수도 있고요. 그냥 누구나 통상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일만 하다가 전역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계속 여러분들한테 발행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그걸 보시고 찾아가실 수 있는 분은 찾아가시고요. 나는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짬누나한테 의뢰하시면 되겠습니다.
군입대 컨설팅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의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